A와 B가 똑같은 모양으로 가야 되는데 단어와 단어, to부정사와 to부정사. 근데 이때 to는 생략 가능. 그지? 그래서 동사 원형과 동사 원형의 병렬 구조가 되는 거였죠.
네.
그 다음에 앞에가 동명사 나오면 똑같이 동명사. 주어 동사 나오면 똑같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be p.p. 나오면 똑같이 be p.p.
B.
근데 이때 우리는 be동사 생략 가능. PP와 PP의 병렬 구조 가능.
선생님.
왜요?
그럼 to부정사에서 to가 생략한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동사만 나왔을 때 그러면 동사랑 일반 동사랑 to부정사 어떻게 구분해요?
아, 이게 s가 붙으면 안 된다고, 동사에. 동사 원형이 똑같은 모양으로 가야 돼. 네, 여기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네요. 네, 만약에 to buy가 나왔어. 그럼 the and 하시고 그 다음에 where이 나왔어. 여기 to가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동사 원형과 동사 원형 똑같이 가는 거야.
아, 앞에 거는 생략 안 하는
아, 그러면은 to부정사 썼을 때 한 개가 생략되면 뒤에 것도 자연스럽게 생략되는 건가요?
응, 앞에 건 생략 안 하고. 아니요. 생략 못해요. 앞에가 있어야죠, 무조건.
아, 있어야 돼요?
네, 앞에 있어야죠. 네. 자, 그리고 또 적자 A, B, 그리고 C. A, B, 그리고 C 다 똑같은 모양으로 가야죠. A, B, 그리고 C. 자, 상관접속사는 우리가 짝을 이뤄 다니는 거였는데 both A and B 뜻이 A와 B 둘 다였죠.
네.
그 다음에 not A but B는 뭐야? Not A but B는 아니지.
A뿐만 아니라 B도.
A가 아니라 B.
A가 아니라
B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요. Not only but also 뜻이 뭐예요?
A뿐만 아니라 B도.
그죠? 이때 B에 동그라미. 근데 바꿨으면은 B as well as A. 그리고 either A or B. A와 B 둘 중 하나. Neither A nor B. A와 B 둘 다 아닌. 왜 B에 동그라미 쳤죠?
중요하니까.
왜 B에 동그라미 쳤 선생님이?
위치가 바뀌었어요.
아니야.
잠깐만요.
아니, 저그 수일치가 B돼요.
그렇죠. B의 수일치.
아, 짱구.
<laughs> B의 수일치. Both A and B는 항상 복수 취급하는 건데 나머지는 다 B에다가 수일치하는 거야. 자, 그리고 보자. Decide 다음에 지금 not to give up이야. 그래서 원래는 이 to give up이 나왔으니까 뒤에 to find 똑같은 모양으로 가야죠. 그다음 not only 다음에 missed가 나왔으니까 but also 다음에 과거 동사 left. 이때 leave 못 쓴다고. 그 다음에 바꿔 쓰시면은 left as well as missed 바꿔 쓰는 거죠. B as well as A니까. Either A or B 서울과 인천의 병렬 구조. Neither A nor B I에다가 수일치해서 agree가 나왔죠. 그죠?
그러면은 이 접속사를 다 외워야 돼요?
네. 이게 뭐라고? 이게 뭐 어렵다고.
선생님, 근데 제시하면은 그 원래 커다란 세 개잖아요.
네.
세 개 그다음에 두 개 그다음에 한 개 아니에요?
아니, 내가 다 맞아야 되는데요.
인생이 그렇게 빠듯해.
자, <laughs> 종속 접속사. 자, 종속 접속사라는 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생긴 거를 우리가 종속절이라 불러. 종속절.
이렇게 절을 이끄는 접속사를 종속 접속사라 부르는데 종속 접속사에는 우리가 명사절과 부사절이 있습니다. 자, 명사절은 문장에서 무슨 무슨 역할을 하죠?
형용사 아니,
주어, 목적어, 보어.
목적어.
보어.
부사절은?
부사절이요? 주절을 꾸며요.
아니죠. 접속사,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컴마가 들어가는 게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불렀죠. 자, 그런 접속사에는 뭐가 있냐면 이유, 조건, 그 다음에 시간, 양보, 그렇지. 이런 접속사가 있었죠. 이유 접속사에 뭐 있어? 뭐 때문에?
Because.
Because 또 as,
As.
Since.
since. 조건 접속사 뭐뭐라면, 하지 않는다면,
If.
Unless.
unless. 일단 뭐뭐 하면, once.
그렇구나.
그 다음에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시간 접속사는 when, after, until, as, since, as soon as.
As. Since.
선생님, 잠깐만요.
예.
너무 빨라요.
양보 접속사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왜 다 though밖에 없어요?
네, 다 though이에요.
비록 뭐
아, 하나 더 더해줄게. even if도 있어요. 하람이 때문에 하나 추가됐어.
아, 진짜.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네가 though만 있다며 있냐며. 그래서 하나 더 알려준 거야. <laughs> 그렇죠? 네, 이런 게 우리가 양보 접속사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 잠깐만요.
외워와.
너무 빨라요.
외워와.
안 돼.
시험에 나오겠죠?
네.
얘들아, 미안해.
자, 명사절은요, 문장에서 주목보 역할을 하는 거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예를 들어 볼게. 자, it 가주어 나왔으면 뒤에 뭐 있어야 돼? 가주어 나오면?
샬라샬라 to.
진주어.
진주어.
Nice.
네. 자, 이 that절이 진주어거든. 주어 자리에 들어간 that은 그러니까 명사 접속사인 거야. 명사 접속사. 자, 그 다음에 he started painting. 그는 그림을 시작했다. 완벽해, 불완벽해?
완벽해요.
완벽하니까 이제부터는 부사의 스타트인 거죠.
네.
부사가 시작되죠. 그가 20살이 되었을 때.
무렵.
자, if 앞에 if절에 컴마 있으니까 100% 부사절이죠. 이거는 지금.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자유롭게 천하에 되는 거죠? 다 했지?
선생님, 저거 녹화본 그거 보내주시면 안 되죠? 저거 이따 적어야 돼서.
어, 알았어. 카톡에 보내줄게.
선생님, 저도요.
싫어.
아니, 진짜 생각 선생님 카톡이 없어요.
안 볼 거잖아. 어?
선생님 카톡이 없어요.
나 왜 카톡이 없어?
선생님,
알려주신 적이 없잖아요.
너 나랑 카톡하고 있는데?
언제요?
학원에서 카톡하는 거 나야.
자, 아무튼 예.
근데 그거 학원 번호잖아요.
학원 번호가 내 번호지.
근데 그거 04이잖아요.
아니 아니야. 010 2611 있어요.
그거 안 오는데요?
010 9446 2611.
나 08인가 뭐 그걸로 보는데.
알았어. 알았어, 보내줄게.
예.
자,
선생님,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싫어.
기프트콘 받을 수도 있어.
기프트콘 받을 수 있대. 너 지금 기프트콘 말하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요, 선생님의 수업을 열정적으로 듣기 위해서.
아. 알았어. 아우, 자, 그 다음에 아, 아니 이 삼성은 너무 오류가 많은 것 같아. 아이패드는 절대 오류 안 나는데.
삼성이어서 그래요.
<laughs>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that은 무시했지 내가. 자, 여기서 명사 접속사예요. 명사 접속사. 여러분, 명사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 문장, 불완전 문장?
불완전 문장.
완전 문장.
하라마.
납득할 수 없습니다.
하.
얘랑 뭐랑 대결하죠? 관계대명사랑 대결하죠.
관계대명사는 불완전.
얘가
어, 관계대명사는 불완전. 왜 불완전? 주격이면 뭐가 없어?
주어가
주어가, 목적격이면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
됐죠? 그래서 that절은 명사절을 이끈다. 그 뭐뭐 하는 것이라 해석돼서 주어 완전 문장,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 that 4번 별표.
아래 완전 당장이에요.
아, 이거 확대가 안 돼. 진짜 짱나 죽겠네 그냥. 왜 안 될까 확대가?
선생님 짜증내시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예. 자, 주어는 <laughs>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생긴 거죠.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게 동사 앞에 쓰면은 주어 자리인 거지, 얘들아. 동사 앞에 쓰면 주어 자리. 야, 목적어랑 보어랑 어떻게 구분하라 했어, 선생님이?
이 be동사 뒤에만 보어.
뒤에.
그 일반 동사 뒤에만 목적어.
<laughs> 맞아. 자, 그래서 일반 동사 뒤면은 목적어. 아, 자, be동사 뒤면은 보어.
엄마한테 문자 좋게 보내주세요.
아, 자.
선생님, 저 선생님 질문 잘했죠? 모범생이죠, 완전.
그래? 자, 그래서
저 엄마한테 오늘 메시지 잘 좀 보내주세요.
아직까지 모범생은 태겸이밖에 없는데?
우와, 어, 선생님 저 오늘 완전 완전 열심히.
태겸아, 빨리 의대만 가라.
아.
단어 하나 틀리고 선생님 바보.
<laughs> 제 시험이잖아.
진짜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봐봐요.
그거는 나에게 보여주기 용은 불필요해.
아니에요, 이거.
자, 그 다음에, 자, 조용해, 조용해. 자, 목적어. be동사 뒤, 일반 동사 뒤에 목적어. 야, 너는 믿니? 그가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을. 그죠? 뭐뭐 하는 것을. 을를이라고 해석되면은 우리가 목적어죠.
네.
근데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네.
그래서 I think that 재윤 is 빡대가리 뭐 이런 거 있잖아. I think that 재윤 is 빡대가리 뭐 이런 거. 태겸 is I think <laughs> I don't think that 태겸 is 모범생. I don't think that. 그래서 <laughs> 자, 뭘 삐져 이씨. 자, 그다음에 보어. <laughs> 자, 보어는 be동사 뒤에 나오는 that절.
be동사 뒤에 나오는 that절을 우리가 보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be동사 뒤에 나오는 that절. 그럼 놀라운 것은 아무도 그 사고에서 다치지 않았다는 것이다.
않았다. 것이다.
그죠? 뭐뭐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면 이건 보어인 거야. 뭐뭐하는 것이다. 자, 동격은 어떻게 구분하죠, 여러분?
동격 that은요.
네.
동격절이 있는 접속사 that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거든요. 생각할 수 없거든요.
뭐야?
관계부사 어쩌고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했잖아.
관계부사와 선행사를 생략할 수 없어요.
아, 선생님 진짜 알 것 같아요.
뭐요?
동격절을 그 문장에 보면은 명사들이 있잖아요. 그 명사들이 news, facts, idea, opinion, question, rumor 등이 있으면 동격절이 이끄는 겁니다.
그렇죠. 잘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선행사가 있었고, 자, that이 나왔고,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동격이었죠. 동격. 근데 선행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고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이건 뭐라고? 여러분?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였죠.
누구인가?
태겸이. <laughs> 자, 관계대명사. 됐어요? 그래서 이거 구분하셔야 돼요.
잠깐만요. 적어야 돼요.
적는다고 뭐가 바뀔까?
외워야 되잖아요. 시험에 무조건 낼 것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적어야죠.
적으면 그래도 기분이 좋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if와 whether는 뜻이 뭐야? 명사절로 쓰이면 뭐뭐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근데 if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이나 아니면 목적어 역할이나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이나 보어 역할에는 사용하지 않는다. 않는다가 포인트야. 그러니까 whether는요, 아무데나 가능해. 주어도 가능하고 목적어도 가능하고 보어도 가능하고 전치사의 목적어도 가능하고. 근데 if는 목적어만 가능해. 그래서 이걸 외우셔야겠죠.
네.
그래서 보시면요. 여기 가주어, 진주어여서 뒤에 갔을 땐 가능해. 근데 이게 앞에는 무조건 whether밖에 안 되는 거야.
선생님.
왜?
그러면은 if 대신에 whether 쓸 수도 있는 거예요?
if 대신에 whether 쓸 수도 있죠. 네. 여기 일반 동사 뒤에는 우리가 if나 whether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는 if는 못 쓰는 거야. whether만 가능한 거야. 그다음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보어도 if는 불가능해. whether만 가능한 거야.
얘가 썩.
자, 그러면 선생님은 너네한테 이런 질문 할 거야. That, 언제 that 쓰고 언제 if나 whether 쓰냐? 해석 차이는 뭐죠? that은 아까 명사절로 쓰면 뭐였어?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다.
것이다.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아닌지.
그럼 누가 확실한 내용이고 누가 불확실한 내용이야?
that이 확실한 거예요.
그죠? that이 확실한 내용이죠.
if가 불완전한 거.
그 다음에 불완전하다게 아니라 불확실한 내용이죠.
자, 그럼 동사가 I question. 나 질문할게. 확실한 거 물어볼 거야? 불확실한 거 물어볼 거야?
확실한 거죠.
불확실한 거 물어봐야겠죠. 그러니까 동사가 question. 그 다음에 I doubt. 나 의심스러워. I'm not sure. 나 확신하지 못하겠어.
아.
이런 거 다음에는 무조건 if나 whether이 나와야 돼. that이 나올 수가 없어.
진짜 물어보는 거.
네, 이거는 문정중학교 나와요. 그래서 question, doubt, I'm not sure 이런 거 다음에는 that은 나올 수가 없다. That은 나올 수가 없다. 얘네들은 if나 whether만 나온다.
아, I'm not sure가 뭔 뜻이에요?
넌 확신하지 못하겠다. 자, 접속사 역할을 하는 의문사. 의문사 아는 거 말해봐. 시작.
How,
How, What, When,
What? Why? Why?
Which.
Where,
Which,
How?
which, Why.
How?
Why?
How? How?
있잖아, 첫 번째.
아.
그래서
On account of.
Who.
Who? Who? 오케이.
이런 게 의문사야. 얘네 다음에 나온 의문사 플러스 주동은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
간접 의문문.
직접 의문문 어떻게 써요?
뭘 대단한 거야.
직접 의문문은 who are you?
아.
Who are you는 직접 의문문. 근데 who you are는 직접 간접, 간접. 근데 왜 이렇게 바꿔? 왜 이렇게 바꿔?
사람아, 머리 좀 치워줘.
왜 이렇게 바꿔?
내가 머리를 어떻게 치워? 아빠가 낳아준 거야.
아, <laughs> 자, 간접 의문을 왜 쓰냐면은 쓸데없이 쓰는 게 아니라 왜 쓰는 거야?
강조?
아니지. 이거를 명사절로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야.
그쵸.
오케이, 명사절로 쓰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러면 명사절을 왜 썼어? 무슨 자리 들어가려고? 어?
주절에?
주절.
아니요, 아니에요.
명사절.
아니요.
의문절.
명사절은 문장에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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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들어가?
종속절.
부사절.
주목보 빡대가리들아. 자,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로 쓰인다.
맞습니다.
왜 who are you가 아니라 who you are로 왜 바꿔? I don't know who are you. I don't know who you are. 뭐가 맞아?
Who you are.
Who you are.
Yes.
왜?
왜요?
왜?
Who are you?
I don't know who are you 하면 who are you?
I don't know. Don't know는 동사지.
네.
Know는 비동사야, 일반 동사야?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뒤에 보어야, 목적어야?
뭐요?
목적어지. 목적어는 명사절, 부사절.
부사.
목적어는 명사절. 명사절로 가려면 간접 의문문, 직접 의문문?
간접 의문.
간접 의문문. 그러면 의주동, 의동주 뭐가 맞아?
의동주. 아, 의주동.
의주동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I don't know who you are. 외워, 시작. 말해, 시작. I don't know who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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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ho are you가 아니야.
Who you are.
그러면 나는 모르겠다. 그녀가 올지 안 올지.
I don't know.
I don't know if she come. I don't know if come she. I don't know if she come.
아, 나 모르겠다. 그녀가 언제 올지.
I don't know when she
will she come.
잘했어.
I don't
훌륭해.
맞아요?
When she will come. 오케이, when she will come. 됐지? 자, 그래서 볼게. 가자. 자, please tell me. tell은 몇 형식?
삼형식.
오형식.
사형식. 오형식 둘 다 돼. 사형식, 오형식 둘 다 돼. 자, 그래서 간목, 직목. 직목은 목적어니까 명사, 부사.
부사. 명사.
명사.
발음을 잘못했어요.
소리.
명사.
발음을 잘못했다고 치고 명이랑 부는 발음이 너무 많이 다르지 않니?
그러니까 명사. 원래는 How can I remove this computer virus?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How can I remove this computer virus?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목적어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라? How
Can I remove?
How I can.
How I can.
이게 의문사 주동.
의 주동.
의주동.
의주동.
아우.
아, 진짜 멍청이들 진짜. 의 뭐라고? 주동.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그 의동주는 언제 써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의동주는 직접 의문일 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이제부터 중요해. 자, 의문사가 없었어. 그러면 뭐 쓸래?
if나
if나 whether.
if나 whether.
Can he solve this question by himself? 의문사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 그럼 뭐 쓰라?
If.
If나 whether. 근데 can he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He can.
선생님, whether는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전치사 가능한데 이거는 목적어 아니시죠?
어. 어, 방해하지 말아줘. 자, 그 다음에 <laughs> 자,
위에 문장에서 이게 의 주동이잖아요. 근데 만약 도치가 일어나면 의동주예요?
그치, 의동주지. 그거는 우리가 도치할 때 쓰는 거지.
도치가
부정어 문제 나올 때.
쌤, 지윤이 완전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어, 저건 좋은 질문이죠. 자, <laughs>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의문사가 없을 때에는 그 밑줄 쳐놔. 간접 의문은 if나 whether를 써서 연결한다. 자, 의문사가 간접 의문의 주어일 때 주어는 해석 어떻게 했지, 얘들아?
아, 주어에서
주어는 해석 어떻게 했어? 빨리 말해봐. 뭐라 해? 은는이가.
아, 그 얘기라는 거고.
은는이가. 의문사에서 누가 영어로 뭐라 해?
Who.
Who, 무엇이?
What.
What, 어느 것이?
Which.
Which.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을 할 때는 동사가 바로 나올 수 있다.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을 할 때 동사가 나올 수 있다. 생각해봐, 얘들아. 내가 아, 뭐야, how I can에서 주어 누구야?
I.
I. 주어가 있으니까 의주동이야. 의주동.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누가 그녀에게 전화했냐? 누가 그녀에게 전화했냐? 주어 누구 있어?
없습니다.
없지. 그러니까 그냥 who called가 되는 거야. 오케이? 주어가 있으면 의주동. 근데 who나 what이나 which는 그냥 바로 동사가 나올 수 있다. 언제? 언제?
없어요. 의문사가
의문사가 의문문의 주어일 때.
의문사가 주어 역할 할 때. 주어 해석 어떻게 한다고?
은는이가.
은는이가. who가 해석 어떻게 할 때?
누가.
누가. what이?
아, 그 무엇
무엇이.
무엇이, which가 어느 것이 이렇게 될 때.
어느 것이. 네.
됐죠? 개 쉽죠? 자, 근데 이제 이게 어려워요. 자, do you think, do you believe, do you guess, suppose일 때 이런 앞에 있는 문장이 do you think, do you believe, do you guess. 자, 일단 여기까지 이해 가? 이거 봐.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얘들아, think의 목적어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지금?
안
안 필요해요.
필요하지.
하지.
생각하다니까 목적어 필요하지.
Think의 목적어가 필요하죠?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 의주동으로 바꿔야 되니까.
What do you think?
아니, where
Where
아.
Where they do, where they go.
Where they go지. 그지? Where they go.
do가 삭제돼야 돼요.
그렇지. do가 삭제돼야지.
근데 만약 이게
조용해봐. 그래서 where they go가 됐어. Where they go가 됐어. 여기까지 따라와.
네.
따라와. 의 주동일 때 where they do go가 아니야. 오케이?
Where
조용해봐. 자, 그랬을 때 이때 do you think, do you believe, do you guess면 의문사를 맨 앞으로 보내야 돼. 오케이? 아무 동사나 그런 게 아니라 think나 believe나 guess나 suppose일 때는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가야 돼. 그래서 where do you think they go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강조 구문이면 they do go가 되나요?
강조할 때는. 그지? 정말로라고 할 때는. 좋은 질문이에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좋은 질문이에요. 자, 그래서 <laughs> 의문사가 앞으로 간다. 근데 여러분, 여기다가 적어놓자. no는 아니야. 괜히 no 적고 싶어요. 근데 no를 의문사를 앞으로 보내고 싶은데 think, believe, guess, suppose만 그렇게 하는 거야. 됐지? 안 어렵지? 쉽지?
No.
오케이. <laughs> 그래서 이따 한 번 더 설명해 줄 거야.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가세요.
이거 다 나간다고요?
네. 자, 이거면 끝이잖아.
아니에요. 뒤에도 있어요.
또 있어?
또 나가시죠.
나가면 되지, 까짓 거. 자, 그래서 아까 다 했어. 자, 시간 접속사에는 우리가 when, while, as, as soon as가 있다. 이거 말고 더 있었어. 뭐 있어? Until.
Until.
그 다음에 before.
Before.
Before 있으면 뭐 있어?
After.
After. 자, 이제 고등학교 책이니까 고등학교스럽게 가볼게. By the time. 너 접속사야. By the time 뜻이 뭐야?
그때.
뭐뭐 할 때. When이랑 똑같은 말이야. 자, 중요한 건요. 이게 만약에 부사절로 쓰일 때에는, 밑에가 중요해. 부사절로 쓰일 때에는 현재 시제로 미래의 일을 나타낸다. will을 못 쓴대.
Will?
Will을 못 써. Will.
쌤, 근데 will을 못 쓰는 이해가 안 돼요.
왜냐면 이때 부사절로 쓰일 때는 will을 못 써. 뭐뭐 할 때. 네가 공부할 때 내가 밥 사줄게. 네가 공부할 때 내가 밥 사줄게.
무슨
지금 공부해, 나중에 공부해?
나중에.
나중에 공부해. 그럼 현재야, 미래야?
미래요.
미래지. 그러면은 네가 공부할 때 영어 만들어봐. When When you study.
When you study.
When you will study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Be going to도요.
그 네가 공부할 것 같을 때.
안 돼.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된다고.
알았죠? 안 돼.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will을 쓸 수가 없다. till도 뭐뭐 할 때까지란 뜻이고, 그 다음에 not until, not until. 예, A 하고 나서야 B 하던데 <laughs> 알아두세요. 예. Since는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와 쓰여서 뭐뭐 이후로, before, after 있었죠. 자, 근데 여기 적자. 자, when이 우리가 아까 전에 했어. 의 주동할 때, 의 주동할 때 when 있었지. 그때에서 어떻게 됐어? 뭐뭐 할 때였어? 언제였어?
언제?
언제? 여러분, 우리 의주동 부사였어? 명사였어?
명사.
명사였어.
네.
그죠? 명사절로 써. 명사절. 그럼 이때는 will을 쓸 수가 있어. will을 쓸 수가 있어. 저번 주에 배운 거 내용이 또 들어가요. 자, when은 또 뭐가 있죠? 관계
대명사.
부사가 있죠. 얘도 뭐뭐 할이라고 해석이 되고 이때도 will을 쓸 수 있어. 그러니까 부사로 쓰일 때만 안 되는 거야. 뭐뭐 할 때라고 해석될 때만 will을 못 써. 근데 언제라고 쓰이거나 뭐뭐 할로 해석되면은 will을 쓸 수 있다. 됐지? 양보 대조, even though, although. 자, 재윤이는 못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말, 나쁜 말?
나쁜 말.
나쁜 말. 여자친구가 있다. 좋은 말, 나쁜 말?
좋은 말.
좋은 말. 그러니까 양보 대조는 앞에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뒤에 플러스가 나오는 거야.
예.
재윤이는 잘생겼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있다.
이건 대조가 아니죠.
그죠? 이건 둘 다 플러스 플러스지.
그건
그지? 이거는 이유야. 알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그는 상처를 다 받았지만, 부상 당했지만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아. 그는 멈추지 않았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두 개가 반대되는 말이야. although는. 오케이? 재준이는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여자친구가 없다. 키가 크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지만 여자친구 없는 건 안 좋아.
근데 키가
근데 키가 큰 게 좋은 건 아니에요.
키가 크면은 여자친구가 많아야 돼. 여자친구들은 키 큰 거 좋아하거든. 자, 그 다음에 while, whereas도 반면에란 뜻이야. 자, 예를 들어볼게. 재윤이는 돈이 많지만 여자친구가 없다. 돈 많은 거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지만 여자친구 없으면 안 좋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것도.
그러면은 아, 조용히 해봐.
돈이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하람이는 돈이 없지만 여자친구가 많다. 어때?
그러면요.
<laughs> 알았지?
그러면 돈이 없으면 금방 헤어지지 않을까요?
재현이는 키가 작지만 여자친구가 있다는.
그것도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지.
왜?
그지? 아, 자, 넘겨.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면 그건 대조예요?
그렇지. 그것도 대조지. 또 although, although 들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although, although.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는요?
오케이? 그건 안 돼. 그러면은 although and가 돼야지. although and. 오케이? 그러니까 약간 수학 마이너스 플러스처럼 이게 장치야. 알겠죠? 자, 다음 페이지.
상처밖에 남지 않았어요.
<laughs> 자, 다음 페이지. 그러게 이거 서영이가 집에서 들으면 서영이 어머님도 들으실 텐데. 그지? 어. 그니까 빨리 끝내. 자, because, as, since. 뭐뭐 때문이라는 뜻이 있죠. 뭐뭐 때문에.
자, 얘는 접속사이고 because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오죠. 자, because 동의어는 since와 as가 있어서, 아유, 밑에 있네. 여기 여기 있죠, as. 둘 다 접속사야, 접속사. 그래서 주어 동사가 나와. 근데 because of 동의어 due to, owing to, thanks to 다 뭐뭐 때문에란 뜻인데 얘는 전치사야. Thanks to. 됐죠? 자, so that이 떨어져 있으면 뭐야?
그럼에도 불 아니 아 뭐뭐 하기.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뭐뭐하다.
Such a 혁명은
그게 뭐죠?
<laughs> So는 형용사 부사 순서고 such는 명사를 꾸미는 거야.
Such 형용. Such.
둘 다 의미가 똑같은데 so는 형용사 부사, such는 명사 꾸미거든. 우리 형용사 부사 구분하는 거 배웠어. 형용사는 앞에 동사가 뭐가 와야지?
비동사.
비동사. 부사가 오려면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이거 배웠어. 자, 그 다음에 so that이 붙어 있으면은 뭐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근데 만약에 컴마 찍고 so that이면은 그래서야. 오케이, so that은 세 가지 문제로 만들 수 있어. 하나는 so that을 떨어뜨려 놓거나 컴마가 없거나 컴마가 있거나. 그래서 의미가 완전 달라져. 근데 이게 충남고등학교 갈 거면 알아두셔야 돼요.
선생님, 추는 것도 내시고 어려운데.
네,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요.
하지만 저는 갈 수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if 여기도 마찬가지 적어주세요. 여기도 얘도 will을 쓸 수가 없어.
아, 만약 조건이니까.
조건이니까. 만약 뭐뭐라면, 뭐뭐 하지 않는다면, in case 뭐뭐 할 경우에 대비하여. 얘랑 똑같은 게 provided that 뭐뭐 할 경우에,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만약에 if가 우리 아까 if whether 뭐였어? 해석.
뭐뭐 일수도 아닐 수도.
뭐뭐
뭐뭐 일지도 아닐지도.
아니지, 1 1 아니.
뒤를 봐, 뒤를.
태경아, 뭐야?
말하지 마. 말하면 안 돼. 뭐
뭐뭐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무슨 절?
부사절.
닥쳐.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이걸
명사절로 쓰일 때에는 will을 쓸 수 있음.
예.
근데 뭐뭐 라면으로 쓰일 때에는 will을 쓸 수 없음.
부사절이니까.
그렇지. 질문, 질문. 아, 잠깐만. 어, 왜, 왜? Will을 쓸 수 없는 거 두 가지 있었어. 무슨 접속사, 무슨 접속사?
조건을 하나를.
어.
초등 애들 거.
초등 애들 거 없는데?
어, 없었어요.
호적쌤한테 있어. 어. 뭐뭐뭐? 뭐라고?
조건을 하나를. 접속사.
무슨 접속사, 무슨 접속사? 맞추는 사람 선물 줄게.
조건접속사. 양보석이랑 양보.
네, 문제가 뭐예요?
됐어, 아무도 없어. 끝.
아, 문제가 뭐예요? 네, 문제가 뭐예요?